그 다음 우리 문법은요, 오, 그 챕터 오의 동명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억하시죠? 동사라는 거는 뭐뭐 하다라는, 뭐뭐 이다 라는 말투를 가진, 그죠? 주어가 어떤 동작을 하는지 상태인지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동사는 어, 쓰임이 많다고 했어요. 다른 품사로 사용이 될 수 있다고 했죠. 그 활용이 될 수 있다고. 그래서 우리 챕터 사에서는 to부정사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거는 동사가 명사랑 형용사랑 부사로 쓰일 수 있는 거. 아, 앞에 to를 써가지고 아, 그렇게 다른 품사로 쓸 수 있구나에 대해서 배웠고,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이번에 챕터 오 동명사는요, 어, 이름 자체에서 동사를 뭐로 바꿔 쓰는지 나왔네요. 뭐를 뭘로 쓰는 거를 동명사라고 한다. 아, 동사를 뒤에 꼬리에 ing를 붙여서 명사로 바꾼 거다라고 해서 동명사라고 이름이 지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동사가 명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명사인 겁니다. 그 말인즉슨 동명사도 일반 명사처럼 문장 속에서 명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밑에 보면은 어, 주어로, 그쵸, 주어에 우리 명사를 쓰니까 주어에 들어갈 수도 있고 보어 자리에도 들어갈 수 있고 목적어 자리에도 들어갈 수 있구나. 그래서 요거는 뭐 해석하면은 당연히 이해되는 거니까 뒤에서 예문을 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동명사의 쓰임 유닛 일을 보시면은요, 동명사의 모양을 보여줬습니다. 동명사는요, 어, 무슨 모양을 가지고 있다? 브이아이엔지, 동사에다가 원형에다가 ing 붙인 모양을 동명사라고 한다. 그래서 아까 나왔죠? 아, 일반 명사처럼요, 문장 속에서 주어, 보어, 목적어 역할을 한대요. 그래서 밑에 이제 예시들을 보면서 다시 볼게요. A에 보면은 이제 주어 자리에 들어간 동명사 팀들을 예, 두 예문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일단 표시를 해볼게요. 라이딩만 하면 우리 라이드 타다라는 동사인데 ing 붙였죠. 근데 여기서는 그냥 라이딩 혼자만 팀이 아니라 뒤에 꼬리를 조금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타다, 타기가 아니라 뭐뭐를 타는 것, 타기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묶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의 ing는 뭐다? 아, 우리 많이 나왔죠? 그 교과서에서도 동명사 주어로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장 전체에서 동사는 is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기서 중요한 거 기억이 또 나셔야죠. 그래서 뭐다? 동명사 주어는 우리 동사 수일치 시킨다고 하죠. 우리 단수 취급하는 거 기억나시죠? 그거를 보셔야 돼요. 그래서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은 exciting, 신나는, 아, 신나다, 신나다라는 거예요. But 어, 뭐하지 않고 무섭지 않고 무서운 게 아니라 신나는 거야 라고 누가 말을 하나 봐요. 그 다음 cooking spaghetti. 그래서 스파게티를 요리하는 것은요, 동명사 주어 똑같이 나왔죠. 그래서 단수 과거형에서 was가 나왔습니다. 아, 어렵지 않다. 주어 역할로 쓰인 거고요. 그 다음 보어 역할이라고 하면 보어는 뭐라고 했어요? 아, A는 B다 할 때 우리 문장 구조상 B 자리에 들어가는 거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 보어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그래서 밑에 가볼게요. My favorite outdoor activity. 내가 가장 좋아하는 outdoor, 그냥 외부에서 하는 활동 말하는 거죠. 그래서 outdoor 활동은 좀 길어졌네요. 주가 이건 거고 is 그것은 무엇이다? skiing, 아, 스키 타는 것이다 라고 해서 굳이 말하자면 우리 주격 보어로 주어가 누구인지 설명해 주는 어, 주격 보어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 his hobby, 그의 취미는요. is 뭐 하는 것입니까? 아, 뭔가 playing, 노는 거, 무언가를 하는 거예요. 근데 뒤에 꼬리가 길어졌다. 뭐 하는 거? 온라인 게임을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동명사 보어가 된 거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목적어 역할 he enjoy, 그는 즐긴답니다. 이거는 그냥 삼형식이네요. 뭐 하는 것을? playing the dreams, 아, dreams래요. drums라고 해서 드럼을 연주하는 거, 드럼 치는 것을. 그래서 동명사의 ing. We talked about, 우리는 얘기했대요. 뭐에 대해서? 아, 우리 전치사 뒤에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많이 나왔죠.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뭐에 대해서 얘기했다? 그 계획을 바꾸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어 역할로도 쓰인 거 같고요. 마지막으로 밑에 참고로 플러스 알파로 동명사의 부정형 뭐뭐 하기가 아니라 뭐뭐 하지 않기라고 만들고 싶을 때는요. 뭐를 붙인다? 동명사 앞에 not을 붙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thought of, 무엇을 생각했대요? Not going to Spain, 스페인에 안 가는 것 이라고 해서 아, not을 동명사 앞에 붙이면은 그거 하지 않기라는 뜻이 되는 거구나 알아두시면 되겠죠. 그래서 방금 동명사의 쓰임에 대해서 봤고요. 이제 밑에 D에 보면은 아, 동명사가 다른 애들이랑 팀을 이루어서 자주 쓰이는 표현들이 있대요. 자주 쓰인다는 거는 회화에서도 당연히 쓰이고 독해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모양이라는 거죠. 그래서 한번 쭉 살펴보세요. 그래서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그리고 be worth라고 하면은 가치가 있다죠. 그래서 ing가 되면 아, 그 동작을 할 가치가 있어. 그 다음 feel like 동명사 뭐뭐 하고 싶다. Can't help 동명사 뭐뭐 하지 않을 수가 없어 라는 표현. 그리고 on 동명사 뭐뭐 하자마자, go 동명사 뭐뭐 하러 가다. 그래서 밑에 예문 그냥 봐볼게요. This book is worth reading 이라고 해서 이 책은 뭐 할 가치가 있는 거예요. Three times, 세 번이죠. 그래서 세 번 읽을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냥 그 모양 발견하고 아, 그냥 이 말대로 끼워 넣어서 해석해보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I feel like staying 이라고 해서 나는 머물고 싶다는 거예요. 아, 뭐 어디에서? At home all day. 하루 종일 그냥 집에서 나 그냥 집에 머물고 싶다 라고 지금 하는 말인 거죠. 그래서 feel like ing 뭐뭐 하고 싶다 해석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밑에 체크 문제 있으시죠? 그거 한번 잠깐 어, 각자 풀어보시고 그리고 나서 네, 이어서 들어보세요. 그래서 일 번 문제를 보면은 get이라는 동사, 그래서 보기를 먼저 보시고요. 문장이 어떤 말을 하고 싶은 건지 먼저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get up early라고 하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건 나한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라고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여기 문장 구조를 봤더니 문장이 어느 자리에 들어간 거예요? 아, 주어 자리. 동사가 is 여기 있네요. 그래서 우리 동사 자리, 아니, 주어 자리에는 명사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 get up이라는 동사 자체를 쓰면 안 되죠. 그냥 단순히 동명사로 바꾼 getting으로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번 make라는 동사 모양 바꾼 거예요. 밑에 봤더니 I don't like 라고 해서 여기서는 뭐가 나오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죠? 나는 좋아하지 않는데요. 뭐 하는 걸? 우리 make fun of someone 이라고 하면은 누군가를 놀리다, 누군가에게서 재미를 이끌어내는 거니까 누구를 가지고 이제 놀리는 거 말하는 거예요. 놀림감으로 만드는 거. 그래서 여기서는 좋아하다 라는 동사 don't like까지 됐지만 그거의 목적어 자리, 우리 목적어 자리에 명사 쓸 수 있죠. 그래서 make fun of of만 하면은 동사 팀이니까 동명사 팀으로 만들어준 making fun of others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make fun of 누구누구라고 하면은 누구를 놀리다, 뭐 놀림감으로 이용하다, 뭐 이런 식으로 단어 적어 놓으셔야겠죠. 모르셨으면. 그럼 삼 번 She went. 그래서 go ing라고 하면은요, 뭐뭐 하러 가다예요. 그래서 뭔 말하고 싶었다? 아, 그녀의 친구들과 함께 쇼핑하러 갔었어 라고 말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리 go 동명사니까 go went shopping이 되겠죠.
이제 오른쪽 페이지는 각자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는데요. 예를 들어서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은 그냥 에, 이렇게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단어를 찾으면서 필기 천천히 해보시면서 한 페이지를 정성스럽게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유닛 이는요, 우리 동명사랑 to부정사를 비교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어떤 거냐. 어떤 거 주어 동사가 나오고 나서 그래서 뒤에 하는 것을 뭐 동사한다 라고 해서 어떤 동작하는 것을 동사하는 거, 무언가를 하는 거라는 표현을 할 때 동명사를 써야 되는지 to부정사로 바꿔 써야 되는지 어, 이게 종류별로 그 유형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A를 보면은 뭐뭐 하는 것을 즐기다, 뭐 enjoy 같은 거. 그래서 무엇 하는 것을 즐기다 라고 할 때는요, 뒤에 enjoy라는 그 동사 뒤에다가 동사의 모양이 ing 동명사로 적어야 된대요. 그래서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뒤에는 그게 있으면은 B에서 to부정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그래서 이거는 많이 봐가지고 예, 아는 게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문제 풀 때 까먹은 게 있으면은 계속 그냥 정리하시면서 아, 이거는 동명사구나, 이건 to부정사를 받는구나 하시면서 그냥 익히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문으로 봐볼게요. 티파니는요, avoided, 피한대요. 뭐 하는 거를요? drinking, 아, 마시는 것을 피하는 거예요. 안 하려고 하는 거죠. Too much soda, 너무 많은 탄산을 마시려는 거를 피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avoid는 뒤에 뭐 하는 것을 피하다 할 때는 동명사를 쓰는구나. 그래서 우리 이제 위에서 보면은 enjoy라고 하면은 즐기다, avoid 피하다, mind라고 하면은 뭔가 신경 쓰다라는 뜻이죠. finish라고 하면 마치는 거, keep이라고 하면은 뭐 유지하다, 계속 뭐뭐 하는 거, give up 포기하다, quit도 관두는 거는 거죠. practice는 연습하다. 그래서 이 동사들을 어, 제일 대표 동사들이니까 알아두셔야겠고요. 밑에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거는요. Want 원하다, expect 기대하다, hope 희망하다, wish 바라다, plan 계획하다, promise 약속하다, agree 그 동의하다, decide 그 결정하다라는 동사들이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한대요. 그래서 참고로 to부정사라는 거는요, 동명사는 살짝 과거의 느낌을 갖고 있고요. to부정사는요, 그 동사가 미래에 일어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미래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거, 나중에 그렇게 되기를 기대하고 바라고 뭔가 나중 일에 대해서 관련된 거는 이렇게 to부정사를 어, 받게 된다, 뒤에. 그래서 to부정사가 미래의 의미가 있으니까 그래서 to부정사를 받는다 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밑에 I didn't expect, 나는 기대를 안 했어요.
근데 뭐 하는 것을? 뭐 하는 것을 기대하지 않았다? 보는 것을. 그래서 아, 그 영화 배우가 되겠죠. 파리에서 그 영화 배우 보는 것을 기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expect 때문에 to see가 쓰였다. seeing이 되면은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위에서처럼 각각 한 가지만 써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C에서 보면은 아, 동명사랑 to부정사 둘 다 아무거나 선택을 해도 되는 게 있대요. 그래서 의미 차이가 없으니까 당연히 바꿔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하다라는 동사 begin, start 두 가지 모두 똑같고요. 좋아하는 거 like, love도 똑같고 그 반대 의미인 hate 같은 경우에도 동명사, to부정사 아무거나 와도 된답니다. 그래서 she began 이라고 그는 시작을 했대요. 뭐 하는 거를? 연주하는 것을요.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것을 언제? 네 살이었을 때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began playing, began to play 둘 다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목적어를 동명사로 받냐, to부정사로 받냐와 관련돼서 가장 중요한 경우가 지금 두 번째, 아, 둘 다 받을 수 있는데 그 동명사일 때랑 to부정사일 때랑 의미가 차이가 날 때가 중요한 거죠. 왜냐? 이거는 독해를 할 때 어떤 게 나오냐에 따라서 말 내용이 아예 달라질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기서는 중요한 거 몇 가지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remember, forget, try 대표적으로 보겠습니다. Remember 같은 경우에는 우리 브이아이엔지가 나오면은요. 여기 아까 나왔죠. 동명사는요, 살짝 과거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고 to부정사는 나중 일을 내포하고 있어요. 그거를 여기서 캐치하고 있네요. 그래서 remember 동명사는요, 아, 과거에 뭐 했던 것을 기억하는 거. 그리고 remember to부정사가 되면은요, 앞으로 나중에 무언가 할 것을 기억한다는 내용. 그래서 I remember, 나는 기억을 한대요. Going to New York when I was ten. 내가 열 살 때 뭐 한 거예요. 뉴욕에 갔던 거를 기억을 한 거예요. 아, 나 그거 기억해요. 옛날에 했던 거. 그 다음 remember 기억해라 라고 뭐 하는 것을 to buy the book after school. 방과 후에 그 책 사는 거 기억하라고. 이제 해야 되는 거, 사야 되는 거니까 앞으로. 그래서 to부정사를 쓴 겁니다. 그래서 to buy the book after school 묶어보시고, 그 다음 forget 같은 거는요, 이것도 똑같네요. Forget 동명사는요, 과거에 했던 것을 잊어먹은 거. to부정사는 앞으로 해야 될 거를 까먹은 거예요. 그래서 I can't forget, 나는 잊을 수가 없어. 뭐를? Meeting you last year, 작년에 너 만난 거를 잊을 수가 없다는 거. 그 다음에 밑에 don't forget, 잊지 말래요. 뭐 하는 것을? To bring your passport tomorrow. 내일 아, 여행 가나 봅니다. 그래서 그 여권을 가져오는 거 잊지 말라라고 말하는 거. 그 다음 우리 try도 많이 나오죠. 동명사는 여기서는요, 시험 삼아서 그 동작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try 동명사는 시험 삼아 뭐뭐 해보는 거. Try to 부정사는 뭐뭐 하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예문으로 가볼게요. 말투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밑에 첫 번째 I try, 나는 try using the new machine, 새 기계를 시험 삼아 한번 써봤대요. But it didn't work. 어, 시험 삼아서 어, 되나 동작이 되나 한번 시험 삼아 해봤는데 아, 돌아가지 않았다는 거죠. 작동하지 않았다는 거. 그 다음 he tried to lose three kilograms라고 해서 아, 삼 킬로그램을 삼 킬로그램를 빼려고 노력했었대요. But it was difficult. 그러나 그거는 어려웠었던 겁니다. 그래서 동명사랑 to부정사 try 같은 경우에는 뜻이 많이 달라지는 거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stop도 똑같아요. Stop도 동명사는 하는 것을 멈추다. to부정사가 되면 그것을 하기 위해 멈추는 거예요. 여기서 나와 있죠. Stop to부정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부사적 용법의 to부정사, 그 목적을 나타내는 그, 그 용법이 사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he stopped. 그는요, 뭐 하는 것을 멈췄다? Looking at his smartphone. 그의 스마트폰 보는 거를 멈춘 거고요. He stopped. 어떤 동작을 하고 있었는데 멈췄대요. 뭐 하려고? 아, 스마트폰을 보려고. 그래서 여기서는 아, 동명사가 오는 거랑 to부정사가 오는 거가 큰 차이가 난다는 거를 보셔야 돼요. 그래서 다음 문제를 한번 각자 풀어보시고요. 풀 때 항상 근거를 생각하시면서 보셔야 돼요. 뭐, 뭐 때문에 이게 돼야 되는 건지. 그래서 일 번을 보면은요, 나는 어, 야구 경기 보는 것을 즐긴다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enjoy 뭐 하는 것을 즐기다 할 때 enjoy는요, 뒤에 동사의 모양이 뭘로 와야 되죠? 우리 동명사로 나오는 규칙이 있으니까. 아, 그래서 enjoy 같은 경우에는 동명사랑 팀을 먹는 거. 이 번 change라는 동사를 가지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케빈은 결정을 했었대요. 결정했대요. 뭐 하는 것을? 그의 식사 습관을, 그죠? His eating habits. 그의 식사 습관이죠. 식사 습관들을 바꾸는 것을 바꾸기로 결정했다는 거예요. Decide 같은 경우에는 위에 나오죠. To 부정사, decide to 부정사 나와야 되기 때문에 to change가 되는 거죠. 그래서 decide는 to 부정사만 된다. 근데 삼 번 같은 경우에는 remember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올 수는 있어요, 문법상. 근데 차이가 있었죠. to부정사가 올 때랑 동명사가 올 때랑. 그래서 to부정사는 앞으로 할 일에 대해서 기억하는 거고 동명사가 나올 때는 예전에 과거에 뭐 했던 것을 기억하는 거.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내용이 나와야 돼요? 잠시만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말이 되는 거죠? 아, 밖에 나가기 전에 뭐 해라, 뭐 하는 거 기억해라는 거예요. 티비 끄는 거 기억해라. 그래서 과거의 일에 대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그쵸? 하는 거에 되는 거니까 to부정사 remember to turn off the 티비가 돼야 되죠.